있는데 뭐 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내년에도 코요테 불러주세요 이런 거 이제 해주시면 <laughs>
그렇죠.
네.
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하는
네.
좋습니다.
거니까요.
네.
예.
여러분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아, 본인들 얼굴이 나와야 더 좋아하시는구나.
예? 예, 나오십니다.
그 카메라 감독님 저희
예.
여기.
공연할 때는 객석만 잡아주시면 <laughs> 많이 좋아하셔가지고.
네.
맞습니다.
네.
자, 그럼 이제 마지막 곡
오늘 또,
네. 저희 마지막 곡 비몽 불러드릴
소개해드릴게요.
네.
건데요. 비몽 좋아하시죠, 여러분? 자, 한번 해볼게요. 시작.
한 번!
오!
나왔어요. 맞아요.
한 번에 딱 나오기 쉽지 않은데, 두 글자가 많아가지고.
저희랑 네, 무대에서 나나나나 맞습니다.
자!
쏴 내주시는데, 자, 총을 만들고요. 우리 어린이들도 총 만들고 저기 하늘을 향해서 쏴!
자, 다 같이 우리 학생 여러분. 쏴!
어렵지 않죠? 연습 한번 해볼게요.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나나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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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
좋습니다. 저희는 그러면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 비몽 불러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.
여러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
건강하세요.
감사합니다.
나가세요! 우! Yeah!
Oh yeah! 자, 여러분 준비됐나요?
Come on!
Come on, every time
Every time! One more time!
자, 총 만들고 준비.
갑니다!
1, 2, 3, 4.
1, 2, 3, 4, 9, 9, 9,
더 크게.
저 뒤에도요.
9, 9, 아, 좋아요!
자, 한 번 더.
9, 9, 9,
자, 다 같이.
9, 9, 9.
나나나나.
움직일 수 없어 너의 모습 앞에 너무도 달라진 표정, 차가운 말투와 날 피하는 눈빛, 예전의 네가 아니야. 이유라도 대봐 내가 알 수 있게 왜 나를 떠나려는지. 마음 약한 내가 쓰러져 올 것을 누구보다 알면서.
여신지.
나의 모습을 되돌아봐줘. 멈춰버린 내 가슴은 또 어떻게 해. 이대로 가지마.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.
아예 눈물도 슬픔도
흐르는 눈물도 버려진 슬픔도 왜 그냥 두고 가.
하하
그런 말 하지마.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남겨진 내 맘을
아예 울어도 남겨진 개구창한 너의 말투 나를 피하려고 애써 가지고 아주 뭐가 돼서 날 봐주려 해.
1, 2,
내가 다시 돌아와 들어지마 마지막 한 번만 날 쳐다봐. 이건 꿈일 거야.
여러분 준비하세요.
내 눈 내게 나타났다.
1, 2, 3, 4,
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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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나나 더 크게.
좋아!
자, 한 번 더. 자, 저 뒤에까지도.
이건 꿈일 거야, 분명 아닐 거야. 아무리 위로해봐도 자꾸 멀어지는 너의 뒷모습에 난 다시 뿐이야.
Yo, one more time.
그 순간 나는 진심이야.
아,
누구를 향해 행동한 게 또 다른 거야. 이대로 가지마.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.
아, yeah.
흐르는 눈물도 버려진 슬픔도 왜 그냥 두고 가.
눈물도 one, 슬픔도 one. 하하,
그런 말 하지마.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.
아, yeah.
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남겨질 날
울어도 남겨진. 자, 마지막이요. 1, 2, 3, go. 자, 크게. 자, 신나게. 자, 다 같이. 아, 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
뭐라고요?
아!
아, 깜짝이야.